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 전체를 잡는 문제인데요. 우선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볼 텐데, 자, 요 문제 같은 경우는요, 패가 나오면은 실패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떠올릴 만한 수는 이곳일 거예요. 이쪽으로 왔을 때는요, 백도 이렇게 두는 게 최선입니다. 흑이 지금 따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때 이곳을 두면서 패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뭐 여기 있는 패를 진행을 하고 뭐 이렇게 됐다고 칠게요. 두고 또 흑이 그냥 뭐 여기 연결했다 치겠습니다. 그때 결국엔, 결국엔 또 패예요. 그쵸? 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해도 계속 패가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흑이 일 번으로 단순히 백 한 점을 단수 치는 걸로는 온전하게 백을 다 잡을 수 없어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는 이쪽을 그냥 연결하는 건데요. 자, 여기서 물론 백이 이렇게 끊어서 잡아만 준다면 아래로 단수를 치고 연결할 때 이쪽으로 밀고 들어가면 이거는 백이 잡힌 게 맞습니다. 자, 하지만 백은 이렇게 안 둡니다. 백은 이쪽을 끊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이렇게 두는 수가 좋아요. 흑이 이쪽 못 두지 않습니까? 끊기니까. 그럼 이쪽을 먼저 연결해야 되는데 그때 백이 이쪽으로 오는 순간 너무나 깔끔하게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일 번으로 단순히 또 연결하는 것도 실패입니다. 자, 그러면 또 생각해 볼 만한 수, 어, 이쪽을 먼저 단수 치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둔 흑의 의도는 뭐냐면 백한테 연결해달라는 겁니다. 그때 이쪽을 밀고 들어가겠다는 거고요. 이쪽을 찔러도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백이 잡힌 게 맞죠. 하지만 이 장면에서도 백은 연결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버티는 수가 좋아요. 그럼 흑이 딸 수밖에 없는데 이거 첫 번째 변화도랑 똑같죠. 네, 지금 패가 나왔습니다. 패가. 네, 그렇기 때문에 아쉽지만 이 변화도도 실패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이 문제의 정답은요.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 아까 백이 계속 이곳을 두면서 살았죠. 이곳이 바로 네, 급소 자리가 됩니다. 여기서 백이, 어, 이렇게 지금 두게 되면 흑은 이곳을 그냥 연결하면 그만이죠. 타고 넘어가니까. 그쵸? 백 입장에서는 이곳을 끊는 게 최선인데요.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먼저 예상을 하실 겁니다. 네, 단수를 치면 뭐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겠다라는 건데, 자, 백은 여기에서 이렇게 안 둡니다. 연결 안 해요. 지금은 이렇게 뚫고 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이쪽 두는 거는 자체적으로 패가 나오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먼저 먹자니 이쪽으로 내려 빠져서 차단을 당합니다. 그럼 흑이 이쪽 와야 되거든요. 여기나 여기 둘 중에 하나 와야 되는데, 그때 백이 이쪽으로 오는 순간 이건 역시 지금 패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거 조금 아쉽죠. 흑 입장에서는. 자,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자, 이 번을 여기 뒀을 때 흑은 단순하게 이쪽을 단수 치는 게 아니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침착하게 일선으로 내려 빠져서 자충을 유도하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왜냐면 이렇게 해도 지금 다 연결이 됐고요. 여기도 자충이기 때문에 여기 둬야 되는데 그때 타고 넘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 있는 백 전체를 잡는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